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예수님은 두세 사람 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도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한 케이블 방송사 뉴스의 앵커가 지난 두 주간 현장 예배를 강행한 목사를 비판하면서 한 말입니다. 참 그럴듯한 말로 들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성경을 인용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세상 매체와 불신자는 그들의 시각에서 교회를 비판합니다. 그런데 한 신학자는 모 방송사 인터뷰에서 예배는 원래 비대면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볼 수가 없습니다. 대면은 성도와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당에 와서 예배하지 않아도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또 기독교 단체라고 하면서 한국교회는 국민 앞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다. 대면 예배를 중단하라. 지금 예배를 드리는 것은 무식의 소치다. 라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일부 교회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것은 잘못된 것이고 반성할 일이지만 그렇다고 교회가 예배를 드렸다고 교회가 비판을 합니다. 이를 뉴스에서는 의식 있는 교회는 사회와 동조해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라고 인용을 하고 있고요. 저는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가 어느 것이 맞고 틀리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성경의 한 본문을 갖고도 주석이 다른 것처럼 같은 세안이라도 같은 사안이라도 체감의 반응이 다르고 경성의 각도가 다르고 적용의 범위가 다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교회에 대한 현장 예배를 불허하면서 발생한 사태에 대해서 견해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서로 존중하고 참고할 것은 참고하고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버릴 것은 버리면 되는데 판단을 하고 정죄를 합니다. 더욱이 예배를 드렸다고 목사가 목사를 공격을 합니다. 성도가 성도를 공격합니다. 그 공격의 논조가 세상의 교회를 공격하는 논조와 유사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하나님의 종들이 같은 종들의 동무들을 때릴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내 이름을 인하여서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어떤 기준을 가져야 됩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사 절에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기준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는 이유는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룩한 자라는 뜻을 갖고 있지요. 성경에는 성도를 가리키는 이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성도로 하나님의 소유란 마땅히 하나님이 기쁘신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성도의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라. 그가 너를 위하여 사자들 명하시리니 그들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이 절로 시험했습니다. 이 예수님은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성도는 세상의 다른 의도로 성경을 왜곡하고 공격하는 것에 대해서 진실한 말씀으로 이겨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성도의 자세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언약의 표징으로 몸의 할례를 행하라고 했습니다. 언약을 망각하고 흔들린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고 잊지 않도록 육체의 표식을 갖게 하신 것이죠. 이와 유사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손목과 미간에 계명을 메고 붙여 표로 삼으라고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도 율법이 적힌 종이를 정방형 모양의 통에 넣어 손목과 이마에 차고 붙이고 다닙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언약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언약의 표징을 가져야 됩니까? 유대인들처럼 육체의 표식을 가져야 됩니까? 구약시대를 넘어 신약시대 언약 백성인 우리들에게 사도 바울은 할례는 육신이 아니라 마음의 할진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언약은 예수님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것이죠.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할례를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흔적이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다가 받은 모든 고난을 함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내 몸에 예수 흔적을 가지고 있노라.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예수의 십자가만을 자랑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날 언약의 백성 성도가 가져야 될 예수 흔적 언약의 표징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다 당하는 고난을 기쁘게 받으십시다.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 받으신 예배를 드림으로 핍박을 받는다면 그것이 예수를 믿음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언약의 백성, 예수의 흔적, 언약의 표징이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마귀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의 흔적, 언약의 표징을 가진 거룩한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